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확인하지 않았더라면 수익 승인을 받는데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렸을 이 하나 하고요. 그리고 하루 만에 수익 승인을 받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000명을 며칠 전에 넘은 검도왕 채널의 지니지아 검도하는 한의사 정희석입니다. 1000명이 넘었으니까 광고를 게재하는 그 메일이 오기를 지금 며칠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메일이 며칠째 계속 안 오네요. <laughs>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생각하다가 네이버 TV도 10일 전쯤에 300시간과 구독자 300명을 돌파를 했는데 거기서도 광고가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 TV 고객센터에다가 문의를 해봤더니 아마도 그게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시청시간 300시간 올리려고 집하고 직장에서 영상을 계속 반복해서 재생을 시켰거든요. 명확하게 이유는 안 나왔지만 약관에 위배되는 행위를 했다고 그래서 짐작되는 게 그거밖에 없더라고요. 제 영상이 뭐 이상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직장과 집에서 영상을 계속 재생을 반복한 것, 그것이 문제인 것 같다는 것을 알게 되고, 갑자기 생각을 해보니까 제 유튜브 계정도 재생 시간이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본인 TV인가요? 본인 TV. 네, 본인 TV님 같은 경우에는 시청 시간이 확보된 다음에 곧바로 그 다음날 메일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구독자 1000명이 된 다음 곧바로 수익 승인 메일이 올 줄 알았는데 며칠째 연락이 안 오길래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그 시청 시간이 문제가 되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 보시면 12개월 동안의 시청 시간이 7300시간인데 중간에 공개를 미공개로 올린 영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미공개로 돼 있는 영상의 시간을 합쳐보니까 그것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 총 12월 달에 상위 50개의 영상들의 시청 시간이
44만 분인데
그것을 시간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7300시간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청 시간이 충분하지만 이 영상들을 보면 공개가 안 되어 있는 영상들이 많아요. 지금은 제가 다 미공개를 공개로 바꿔놨습니다. 이런 영상들도 미공개였었는데 공개를 바꿨었거든요. 처음에는 다 공개로 일일 수련 영상을 올리다가 일일 수련 영상은 너무 직업고 구독으로 연결시키기 너무 안 좋다는 판단이 들어서 이런 영상들을 다 공개해서 미공개로 바꿨거든요. 네, 지금 공개로 되어 있는데, 미등록으로 바꿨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상위 50개 시청 시간인 그런 영상들을 전부 다 공개를 해놨으니까요. 뭔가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빨리 수익 승인 메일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1000명 안 되신 분들도 빠른 시일 내에 1000명 되시고 시청시간도 확보하셔서 수익 승인 빨리 나시고 구독자 조회수 팍팍 느시길 기원합니다. 수익 승인 메일이 언제 오는지는 확인해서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라고 제가 토요일날 밤에 영상을 찍었고요. 오늘 바로 아침 새벽 6시에 메일이 왔습니다. 드디어 메일이 왔습니다. <laughs> 네, 메일이 드디어 왔습니다. <laughs> 클릭을 해보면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고 메일이 왔고요. 온 시간이 보니까 월요일 오전 6시 8분이네요. 일요일 날은 쉬는 날이라 메일을 안 보낸 것 같고요. 월요일 날, 일요일을 지나고 월요일 날 오전 새벽에 메일이 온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 맞는 것 같아요. 조건을 적절히 맞추면 즉시 수익 창출 메일이 오게 돼 있는데 문제는 미리 신청을 해놓는 게 좋다는 거죠. 다시 한번 요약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 다음날 수익 승인 받는 그런 조건은요. 첫 번째, 미리 구독자 1000명이 되든 시청시간 4000시간이 되든 조건이 하나 달성이 됐을 때 미리 수익 승인 신청을 하세요. 하나만 달성이 돼도 그 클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다른 한 가지 조건이 만족되었을 때 그 다음날 곧바로 수익 승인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런 것 같고요. 본인TV님도 그 다음날 수익 승인 신청이 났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가지 조건이 만족됐을 때 곧바로 신청을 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의 그 채널의 저작권이랄지 혹은 그 시청 시간에 관한 조건이 다른 요건에 의해서 방해가 되고 있진 않은지 문제가 되고 있진 않은지 생각을 해보시고 거기에 맞는 조건을 맞추도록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수익 승인이 빨리 나는 것 같습니다. 수익 승인이 잘 안 나시는 분들도 참고하시고요. 앞으로 수익 승인 받으실 분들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1000명 기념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Don't hold me down. I can't stay. I can't stay here. Don't hold me.